안녕하세요, 머니스나이퍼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럼프 임기 후 미국은 붕괴한다, 트럼프 민영화의 덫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 일 여러 전문가들의 예상을 깨고 부동산 재벌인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사십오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멕시코 국경의 장벽 설치, 대외교역 국가에 대한 보복관세 부과, 소득세 및 법인세 인하 등 파격적인 정책들을 공약으로 내세웠었죠. 여러 공약 중 힐러리와 트럼프 모두가 내세운 공약이 있었는데요. 바로 미국의 장기 인프라 투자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실제 미국은 대부분의 인프라 시설이 매우 노후화되어 대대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것에는 이견들이 없습니다. 트럼프는 당선 후 본인의 공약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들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이일 미국의 인프라 투자를 위해 일조 이천억 달러 투자 계획이 그것입니다. 한화로는 약 천육백이십오조 원, 천문학적인 금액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프라 투자에 대한 그의 계획에는 엄청난 덫이 숨어 있습니다. 현재 미 정부는 대규모 감세 정책을 통해 세수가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이런 부족분을 메우기 위해 미 정부는 팔 년 만에 최대 규모로 국채를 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트럼프는 중간선거 이후 인프라 투자를 본격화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우체국 민영화 반대 시위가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트럼프식 인프라 투자는 민간 투자 참여, 즉 민영화를 통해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공공시설의 민영화는 매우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항공교통 통제 시스템 에이티씨의 민영화, 주요 공항들의 민영화, 고속도로 민영화, 송전선 민영화, 심지어는 우주정거장까지 민영화하겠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머지않은 미래에 대부분의 공공요금들의 급상승이 매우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인, 인프라 공약 실현을 위한 민영화의 덫. 미국은 이미 의료 민영화와 전력 민영화를 통해 그 폐단을 여실히 확인한 상태입니다. 제왕절개 이천만 원, 맹장수술비 천사백만 원, 천문학적인 의료비 때문에 미국은 의료비 파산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가입니다. 속된 말로 돈 없으면 병원 입구에서 죽어야 하는 게 미국입니다.
국민들의 세금을 통해 시장에 독점적으로 공급되는 인프라시설, 이런 공공시설을 통해 이윤을 추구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된 생각입니다. 미국은 풍요 속의 빈곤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리는 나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상 미국 민영화의 덫에 대해서 머니스나이퍼였습니다.